얼른 와봐. 어? 노랑이 여기 있었네? 일로 와봐. 이리 와봐. 얼루가 빨리 와봐. 얼루가 빨리 와봐. 노랑아, 그 햇빛이 있어. 이쪽으로 와. 얼루가 빨리 와봐. 너 좋아하는 고구마 있어. 빨리 와봐. 노랑아, 일어나. 얼루가 빨리 와봐. 너 좋아하는 거. 봐봐. 너 좋아하는 거. 너 좋아하는 거. 얼루가. 얼룩이 좋아하는 거. 자, 고구마 좋아하잖아. 응. 맛있는 거지? 고구마 안 먹어? 야, 일부러 가지고 왔는데? 얼루가. 고구마 먹어. 고구마 너 잘 먹잖아. 왜 안 먹어? 고구마 끊었어? 먹어봐. 어머? 야, 아줌마 가지고 온 성의를 봐서 먹어야지. 이 새끼가. 노랑아, 너 먹어볼래? 너 먹어봐. 뚜기 먹어. 야, 고구마 왜 안 먹어, 니네? 얼루가 고구마 끊었어? 먹어봐. 자. 응. 이 새끼 왜 안 먹어? 자, 고구마. 자, 얼루가. 자, 자, 자. 얼루가. 응. 먹어봐. 이 새끼 왜 안 먹어? 이. 아, 일부러 가지고 나왔는데. 야, 고구마 안 먹어, 니네? 얼루가 착하지? 한 번만 먹어. 이 새끼가, 이, 이 새끼. 너 저번에 고구마 잘 먹었잖아. 뚜기가 먹어. 옳지. 아유, 착해라. 아우, 착해라. 아우, 착해라. 어, 아, 뚜기 먹어. 먹어봐. 맛있어. 어머, 세상에. 아줌마 이거 가지고 나왔는데 일부러. 얼루가, 얼룩이 착하지? 먹어봐. 옳지. 어, 뚜기 먹어봐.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이뻐라. 아우, 잘 먹네. 자, 뚜기도 먹어. 먹어, 먹어. 응. 옳지, 옳지. 야, 왜 괴롭혀 너? 노랑이 괴롭히지 마. 이 새끼가. 얼루가. <laughs> 저 새끼. 너 혼나? 뚜가? 아유, 뚜기 잘 먹어. 아유, 착해라. 자, 뚜가, 뚜가. 아. 아우, 잘 먹네. 아이고, 이뻐라. 얼루가, 너 고구마 좋아하잖아. 어?
노랑아, 얼룩이가 물었어? 아우, 잘 먹네. 뚜기가 최고다. 응? 뚜가, 노랑이 먹어봐. 얼룩아, 고구마 끊었어? 응? 왜 끊었어? 응? 노랑아, 얼룩이가 물었어? 응? 딱하지? 노랑이를 물었어? 응? 우리 노랑이를. 노랑이가 얼마나 이쁜데. 세상에. 어이구, 이뻐라. 아, 뚜기도 이뻐. 아, 이쁘다. 뚜기 이뻐. 아, 이뻐. 어메! 아, 깜짝이야. 이 새끼 왜 물어? 이씨, 아줌마 물면 어떡해. 깜짝 놀랬잖아. 아뚜가? 아뚜기. 아이고, 아뚜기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뚜기 이쁘네. 아이, 이뻐. 아이고, 이뻐라. 안 먹어? 응, 먹어. 안 먹어? 얼룩이. 얼룩이. 응? 뚜기 이뻐. 아이, 이뻐. 아우, 노랑이도 이뻐요. 노랑이 이뻐. 아, 이뻐. 아, 이쁘다. 아, 뚜기도 이뻐. 뚜기도 이뻐. 저 만져달라고. <laughs> 앞으로 오는 거 봐. 아, 이뻐라. 일어나세요. 고구마는 버려야겠네. 응. 안 먹어? 이리 와. 아유, 누가 담배 피고 여기다, 맨날 여기다 버려. 아유, 진짜. 이리 와. 노랑아. 노랑아, 이리 와. 얼른 와. 노랑이. 올라와. 올라와. 옳지. 아이, 착해라.
노랑아? 노랑이. 아뚜기. 물지 마, 물지 마. 안녕하세요. <laughs> 알루가? 알루기. 아이고 이뻐라. 뚜기 어째 이렇게 이뻐. 뚜가. 뚜기. 아뚜가. 아뚜가? 방구 끼지 마. 어? 뚜기 뒤에 있어. 뚜가. 뽕! 뽕! 뽕!
아이고, 엊그저께 귀 청소해줬는데 또 이렇게 지저분해. 어디 노랑이는 보자. 아이고, 노랑이는 깨끗하네. 응? 노랑이는 깨끗해. 아이, 이뻐라, 노랑이. 아, 뜨거. 아, 뜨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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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